민족 최대의 연휴가 시작됐지만 전국은 이미 하늘의 분노 속에 갇혔습니다. 평온해야 할 귀성 첫날, 곳곳에서 하늘이 찢어지듯 비가 퍼붓고 바다는 광기 어린 파도에 삼켜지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미 호우특보가 내려진 상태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하늘에서 폭탄처럼 떨어지고 있습니다. 남해안도 마찬가지입니다. 빗줄기는 마치 바다를 통째로 퍼부은 듯 쏟아져 내리며 도로는 강으로, 마을은 늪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제주와 남해안은 많게는 팔십 밀리미터, 전국 대부분 지역도 사십 밀리미터의 물폭탄이 예고됐습니다. 수도권은 오후 들어 비가 잦아들겠지만 남부와 강원, 경북은 연휴 내내 폭우의 덫에서 벗어나지 못할 전망입니다. 더 큰 문제는 바로 시기입니다. 추석 당일 온 가족이 모여야 할 순간에 중부 경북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폭우를 맞게 될 것이며 귀경길인 화요일에는 수도권과 중부지방에 다시 장대비가 덮칠 예정입니다. 귀경 행렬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전남 해안과 제주에는 강풍주의보까지 발효 중입니다. 바람은 건물을 흔들고 해안가와 산지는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폭풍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더 끔찍한 건 바다입니다. 서해 앞바다는 최대 오 점 오 미터 높이의 파도가 괴물처럼 일어서며 어선과 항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배가 나가면 돌아올 수 없고 바다 근처에 서 있으면 그대로 삼켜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기온 또한 비극을 덮습니다. 서울 이십삼 도, 대구와 대전 이십일 도, 광주 이십이 도, 평소보다 일에서 오 도 낮아 선선하다 못해 스산함이 엄습합니다. 폭우, 강풍, 저온, 거대한 파도까지 이 모든 게 동시에 대한민국을 짓누르며 재난 사중 콤보가 연휴 첫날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명절을 반기는 것은 달빛이 아니라 먹구름과 파도, 그리고 하늘에서 쏟아지는 분노입니다. 이번 연휴는 귀향이 아니라 귀환 불가, 재앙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시월 첫째 주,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날씨의 양극단을 온몸으로 체감하게 된다. 육 일과 칠 일 전국 곳곳은 장대비로 뒤덮여 교통, 주거, 농업 현장에 직접적인 타격을 남긴다. 저지대 침수, 도로 통제, 빗길 교통사고는 기본이고 도시 하수도는 이미 한계치에 가까워져 있다. 마치 장마철을 방불케 하는 가을 폭우가 사람들의 일상과 안전을 위협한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다. 폭우가 물러가기도 전에 팔 일과 구 일 수도권과 서쪽 지방은 기온이 급등하며 한여름 같은 더위가 들이닥친다. 불과 하루 이틀 사이 우비를 벗고 곧바로 반팔과 선풍기를 꺼내야 하는 극단적인 기후 롤러코스터가 펼쳐지는 것이다. 이 현상은 단순한 날씨의 장난이 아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변동을 기후위기의 적나라한 경고라고 분석한다.
북태평양 고기압과 한계 충돌, 대기 불안정이 동시에 겹치면서 폭우와 열파가 번갈아 나타나는 패턴은 앞으로 더 잦아질 가능성이 크다. 문제는 사회적, 보건적 파장이다. 폭우 속에서 이미 체력이 소진된 시민들은 곧바로 삼십 도 안팎의 더위를 맞으며 면역력이 저하되고 탈수 위험에 노출된다. 노인과 어린이, 만성질환자는 급격한 기온변화에 가장 먼저 무너진다. 도심에서는 열섬 효과가 더해져 체감 온도는 실제보다 이에서 삼 도 이상 높아질 수 있다. 농업 분야에선 벼와 과수의 생육이 교란되며 가을 추수의 안정성마저 흔들릴 수 있다. 이처럼 육 일부터 구 일까지 이어지는 사흘 나흘의 날씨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경제, 보건, 사회 전반에 충격파를 던지는 사건이 될 수 있다. 결론은 분명하다. 우리는 지금 가을의 계절감이 사라진 시대를 살고 있다. 장맛비 같은 폭우와 한여름 같은 더위가 같은 주에 동시 나타나는 아이러니, 이것이 바로 기후위기가 던지는 무서운 신호다. 이제 필요한 것은 단순한 일기예보 확인이 아니다. 개인 차원에선 폭우 대비와 더위 대비를 동시에 준비해야 하며 정부와 지자체는 재난관리 시스템을 계절에 경계 없이 상시 가동하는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 육 일에서 구 일의 날씨는 단지 불편한 변덕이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앞으로 직면할 기후재난의 시대의 예고편이다. 다음 태풍은 지금까지의 모든 기록을 무너뜨릴 수 있다. 해수면 온도는 여전히 높고 대기에너지는 축적되고 있다. 북태평양에서 형성 중인 열대 저하부는 단순한 열대성 폭풍이 아니다. 그것은 머지않아 슈퍼태풍으로 성장해 한반도를 향할 가능성이 높다.
폭풍 해일, 남해안과 서해안 저지대는 순식간에 물에 잠기고 방파제와 제방은 한순간에 무력화된다. 극한 강풍, 시속 이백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바람은 건물 외벽과 교량, 고층 유리창을 산산조각 낼 수 있다. 집중호우, 하루 삼백 미터 이상의 물폭탄은 도시 하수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강과 댐을 순식간에 범람시킨다. 그러나 물리적 피해보다 더 무서운 것은 사회적 붕괴다. 전력망이 끊기고 통신망이 다운되면 도시는 삽시간에 어둠과 혼란에 빠진다. 편의점과 마트는 순식간에 텅 비고 생필품을 둘러싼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 병원은 응급 환자로 마비되고 구조 인력은 태풍 피해와 치안 유지 사이에서 갈라져 버린다. 이것은 단순한 기상재해가 아니다. 그것은 국가적 위기, 사회 시스템 전체를 흔드는 복합재난 시나리오다. 역사가 우리에게 경고한다. 이천십팔 년 태풍 제비가 일본 간사이 지역을 강타했을 때 공항은 고립되었고 도시는 마비됐다. 이천십삼 년 필리핀을 덮친 태풍 하이엔은 단 일주일 만에 수천 명의 목숨을 앗아갔다. 그리고 이제 한반도는 그 어느 때보다 비슷한 충격에 취약해져 있다.
도시는 고밀도로 확장됐고 인프라는 노후화됐으며 기후위기의 속도는 예측을 뛰어넘는다. 결론은 뚜렷하다. 다가오는 태풍은 단순히 하늘의 분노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를 가차없이 시험할 것이다. 위기관리 시스템은 작동할 것인가? 시민들의 재난 대비 의식은 충분한가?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전경고, 즉각 대응, 신속 복구라는 삼 단계 시나리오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까? 만약 준비 못한다면 이번 태풍은 한반도의 역사에 미래를 가르는 재난으로 기록될지도 모른다. 이천이십육 년 가을, 기상위성은 전례 없는 거대한 소용돌이를 포착했다. 지름 천팔백 킬로미터, 중심기압 팔백팔십 헥토파스칼, 순간 최대 풍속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 전문가들은 단언했다. 이것은 역사상 가장 강력한 태풍이다. 상륙 이십사 시간 전, 공포의 카운트다운. 한반도 전역에 비상경보가 발령됐다. 공항은 폐쇄되고 항만은 봉쇄됐다. 수도권을 포함한 주요 도시는 마치 전시 상황처럼 대피 방송이 울려 퍼졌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수백만 명을 한꺼번에 대피시킬 공간은 턱없이 부족했다. 교통체계는 이미 정체로 마비됐고 일부 주민은 집에서 버티겠다며 잔류를 선택했다. 편의점, 마트, 주유소는 순식간에 텅 비고 일부 지역에서는 물과 식량을 둘러싼 다툼이 일어날 수 있다. 병원은 응급환자로 마비되고 구조 인력은 태풍 피해와 치안 유지 사이에서 갈라져 버린다. 상륙, 문명이 무너지는 순간, 태풍은 전남 해안을 강타하며 육지를 파고들었다. 순간 풍속 삼백 킬로미터 바람은 고층 빌딩의 외벽을 뜯어내고 철탑을 쓰러뜨렸다. 바닷물은 제방을 넘쳐 도시를 삼켰다. 서울 한복판에서는 전력망이 끊기고 휴대전화 신호가 사라졌다. 한강 수위는 단 몇 시간 만에 치솟아 다리 위 차량들이 도미노처럼 휩쓸려 내려갔다. 사십팔 시간 후 혼돈과 붕괴. 태풍이 북상한 뒤 남은 것은 잔해와 침묵이었다. 전국 전력의 육십 퍼센트가 끊겼고 상수도 공급망도 무너졌다. 병원은 응급환자로 포화 상태, 일부 도시는 의료 붕괴를 선언했다. 치안은 무너졌고 일부 지역에서는 약탈과 폭력이 일어났다. 국민들은 절망 속에 정부의 구조방송만 기다렸다. 하지만 헬기와 군용차조차 도로와 활주로 붕괴로 접근할 수 없었다. 교훈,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이 가상의 시나리오는 단순한 상상일까? 아니다. 이미 세계 곳곳에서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 필리핀의 하이엔, 일본의 제비, 미국의 카트리나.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다. 한국은 다음 슈퍼태풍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기후위기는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다. 다가올 태풍은 단순한 기상현상이 아니라 국가의 존립과 문명의 안전을 시험할 재난이 될 것이다.
태풍 X가 태평양 태평양 한가운데서 처음 포착되었을 때 기상청은 단순한 열대성 저기압으로 분류했다. 아직은 위협적이지 않다. 하지만 해수면 온도는 이미 섭씨 삼십일 도까지 치솟아 있었고 바다는 폭발 직전의 에너지를 품고 있었다. 전문가들은 경고했지만 사회는 무심했다. 축제는 그대로 열렸고 정치권은 다른 이슈로 떠들썩했다. 우리가 놓친 것은 태풍의 윤이 아니라 준비할 마지막 기회였다. 태풍의 압근, 공포의 그림자. 태풍은 불과 며칠 만에 슈퍼 태풍으로 성장했다. 위성 사진 속 소용돌이는 한반도의 크기를 덮고도 남았다. 전문가들은 백 년에 한 번쯤 나올까 말까 하는 괴물이라 불렀다. 정부는 뒤늦게 대피령을 내렸지만 교통은 이미 마비. 기차역은 피난민으로 넘쳐났고 고속도로는 정체로 차가 꼼짝달싹하지 않았다. 어디로 가야 안전할지 시민들은 몰랐다.
태풍의 상륙, 문명이 무너지는 순간. 밤하늘을 찢는 굉음과 함께 태풍 X는 남해안을 직격했다. 시속 삼백 킬로미터의 바람은 건물의 외벽을 뜯어내고 고속도로 위 컨테이너 트럭을 장난감처럼 날려보냈다. 바닷물은 방파제를 집어삼키며 도심으로 밀려들었다. 서울 한복판도 예외가 아니었다. 한강은 몇 시간 만에 제방을 넘쳤고 지하철은 순식간에 침수됐다. 전력은 끊기고 휴대폰 신호는 사라졌다. 대한민국의 수도가 단절된 고립지로 변한 순간이었다. 태풍 이후 더 무서운 것은 혼돈. 사십팔 시간 뒤 태풍은 북상하며 소멸했다. 하지만 남겨진 것은 재난이 아니라 폐허였다. 전국의 육십 퍼센트가 정전, 수도와 식수 공급은 끊겼다. 병원은 환자로 넘쳐 의료진은 탈진했고 일부 도시는 의료 붕괴를 선언했다. 생필품이 고갈되자 일부 지역에서는 약탈과 폭력이 발생했다. 이때 사람들은 깨달았다. 우리를 가장 무너뜨린 것은 바람과 비가 아니라 대비 없는 사회 시스템이었다. 교훈. 아직 남은 시간은 있는가? 태풍 X는 가상의 시나리오다. 하지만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다. 세계 곳곳에서 우리는 이미 똑같은 장면을 목격했다. 필리핀을 무너뜨린 하이엔, 미국 뉴올리언스를 삼킨 카트리나, 일본 간사이를 마비시킨 제비, 그리고 이제 한국도 예외가 될 수 없다. 기후위기의 속도는 우리의 상상을 앞지르고 있다. 앞으로 닥칠 태풍은 단순한 폭풍우가 아니라 문명을 시험하는 재난이 될 것이다.